구이저우는 세계에서 가장 전형적인 카르스트 지형이 형성된 곳으로 평원으로 이루어지지 않은 중국 유일의 성이자 중국 서남부 중심 지역에 위치하여 중국 서남부와 화남 지역을 잇는 중요한 요충지이다. 54개 민족이 집결한 이곳은 산마다 다른 민족, 십리마다 다른 풍경, 백리마다 다른 풍속이라는 말이 있을 만큼 풍부하고 다채로운 민족 문화를 자랑한다. 구이저우, 중국의 보배. 구이저우는 중국에서 세계 자연유산이 가장 많은 성으로 세계 자연유산 4곳이 이곳에 있다. 천혜의 자연환경은 구이저우의 산림관광 발전에 커다란 기회를 제공했다. 중국 최초의 국가 생태문명 시험구 구이저우. 그중 구이저우 생태문명 국제포럼은 중국에서 유일하게 생태문명을 주제로 개최하는 국제적인 국가급, 고위급 포럼으로 생태문명 건설을 위해 분야와 국경을 초월한 협력의 중요한 교량 역할을 하고 있다. 중국 서부 지역 최초로 모든 현과 고속도로 연결했던 구이저우는 최근 구이양에서 광저우, 창샤, 쿤밍, 충칭, 청두, 베이징 등을 잇는 고속철도를 개통하여 이미 고속철도의 시대에 진입했다. 대빈곤구제, 빅데이터, 대생태계, 대교통, 대관광, 대개방이라는 새로운 패러다임 속에서 국제적으로 육지와 해상의 새로운 통로에 위치한 구이저우는 일대일로 연결 통로로서의 지리적 우위를 충분히 발휘하고 대외 교류와 투자 협력을 적극적으로 전개함으로써 개방과 혁신의 플랫폼을 구축하여 새로운 시대를 맞이했다.
중국 최초의 국가 빅데이터 종합시험구에서 개최된 구이저우 국제 빅데이터 산업 엑스포는 빅데이터 분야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행사로 자리 잡았다. 구이저우는 이를 위해 빅데이터 관련 지방 법률을 우선 제정하고 솔선수범하여 정부 데이터 자원 전국에 개방했다.
我对你们充满新的期待。最后祝贵州的明天更好。
구이저우는 생태계를 우선으로 한 친환경 발전을 지속하고 1,000개의 기업 유치와 업그레이드 그리고 10,000개의 융합을 통해 경제에 새로운 에너지를 주입하고 있다. 특히 알리바바, 바이두, 텅쉰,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인텔 등 기업이 구이저우에 입주해 빅데이터 분야의 협력을 진행하고 있는데, 그중 애플, 텅쉰, 화웨이, 폭스콘 및 중국 3대 통신사가 이곳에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여 국제급, 국가급, 업계급 데이터를 저장하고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구이저우는 또한 천혜의 자연 환경을 바탕으로 고추, 찻잎, 석곡과 같은 친환경 우수 농산품을 대규모로 재배하고 있다. 그중 700만 묘가 넘는 규모를 자랑하는 구이저우 차밭은 중국 내 최대 규모의 찻잎 재배기지이다. 2011년부터 2018년 연속 8년 동안 중국 경제 성장 속도 선두 3위권을 유지했으며 2018년에는 중국 내 1위를 차지했다. 국가 내륙 개방형 경제 시험구이자 빅데이터 종합 시험구, 생태 문명 시험구로서 3구 연동과 혁신을 바탕으로 먼저 시험하고 실행하는 선식 선행식 혁신의 길을 걷고자 노력하고 있는 구이저우는 지금 무한한 가능성이 열린 미래를 맞이하고 있다. 세계 최대 규모의 구형 전파 망원경 퀘스트가 설치된 구이저우. 찬란한 우주를 지키는 하늘의 눈. 이는 글로벌한 시야를 가진 구이저우가 두 팔을 벌리고 세계와 뜨겁게 포옹하고 있음을 의미한다.